공복 러닝을 뛰기 위해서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아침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러닝 타이머를 맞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갈매기 소리 들리나요? <laughs> 안 보이나? 아무튼 오늘 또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침이라 공기도 더 좋고, 근데 제 상태는 너무 안 좋고, 저번에 여기 러닝 뛸 때 머리카락이 너무 날려서 황비홍처럼 보여가지고 모자를 썼습니다. <laughs> 우리 같이 워밍업 5분 하고 또 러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좋아요. 아침 이 상쾌한 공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예쁜데? 짜잔. 이렇게 눈 뜨자마자 러닝을 뛰러 나오는 건 너무 오랜만인데, 이 낮에 하면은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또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 뜨자마자 나왔습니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그림 같아, 그림. 너무 그림 같죠? 빨간 등대랑 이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 완전 그림이에요. 그림 같아. 좋다. 근데 제 눈은 아직 안 떠져가지고. <laughs> 아직 좀 부어 있어요. 따당. 이게 보이나, 날씨 좋은 게? 세수는 하고 왔는데 자꾸 눈물이 나네요, 아침에. <laughs> 아, 안녕. 굿모닝. 좋은 아침. 지금 여기는 꽃게철이라서 꽃게잡이를 요즘에 한창 배들이 많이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자, 이렇게 또 걷고. 아, 자꾸 눈물이 나는데. 바닷바람에 눈물이 나는데. 맑은 공기를 많이 마시고 가야지.
지금부터 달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네, 달리기 시작.
시작!
저희 어른들이 계시는데 잠시만. 아무것도. 눈물 반대로 들고 가야 돼. 저기 어르신들이 오고 있어서. 여러분 오늘도 함께하고 계신 거죠? 이렇게 1분 뛰고 숨찰 일인가? 저질 체력 됐어. 저질 체력. 눈물 자꾸 난다. 여러분, 저 여기는 딱 배가 지금 주차가 돼 있어. 근데 지금은 배가 없는 거예요, 많이. 지금 어업을 하러 많이 나가셔가지고 바람 불거나 할 때는 여기 항에 배가 꽉 찹니다.
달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준비하시고
시작!
와, 예. 와, 여기에 음식들이 지금 벽에 그려져 있는데 맛있겠다. <laughs> 아, 자꾸 눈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벌써부터 해가 나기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빨리 해가 빠르네?
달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리기 시작합니다.
준비하시고요. 시작!
숨을 쉬세요, 여러분. 호흡하세요. 여기도 진짜 예쁜데 잘 담길라나? 잘 담기나? 자, 이제 돌아서 가봅시다. 여러분 이제 거의 반 왔어요. 반. 반 정도 했습니다. 눈물이 계속 납니다. <laughs> 아, 눈물이 나. 눈물의 러닝. 눈물의 러닝과. 진도에는 신비의 바닷길, 그리고 세방낙조, 그리고 남도 진성, 그리고 토요 민속여행, 진도대교, 진도 테마파크, 이렇게 유명한 곳들이 있다고 합니다. 가볼 만한 곳? <laughs> 여기 옆에 다 써 있어요. 그림과 함께 진도에 가볼 만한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서망항에는 꽃게. 아, 네.
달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
준비하시고요.
네.
시작!
아이고. 자자자자자. 그래도 이렇게 모자 쓰고 나니까 머리카락이 덜 날리네요. <laughs> 하지만 근데 아침이라 얼굴이 부어있다는 거? 그게 뭔 중요해요. 운동에서 붓기를 빼면 되죠. 이렇게 러닝하고 나면은 붓기가 좀 많이 빠져 있을 겁니다. 공복 러닝. 아침에 이렇게 운동하고 나면은 엄청 개운해요. 예, 할아버지들 오고 있으니까 좀 앞에 가서 뛰고. 진짜 좋죠. 언젠가는 다 같이 이렇게 좋은 곳에서 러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면 좋겠네요. <laughs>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운동하면은 또 재밌게 운동할 수 있잖아요. 그죠? 다 같이 만나서 운동하는 그날을 위하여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저도 체력 훈련을 하겠습니다.
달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리겠습니다. 준비하세요.
준비하시고요.
<laughs>
시작!
호흡하세요. 호흡하세요. 아, 여기서 낚시하네. 여기서 원투 낚시를 하고 계시네. 저도 낚시를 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낚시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 자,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트인 것 같아요. 아, 눈물이 나가지고 가까이 못하겠네. 지금 눈물이 고여있어. 호흡하세요. 이제 마지막이니까. <laughs>
달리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준비하시고요. 시작!
아, 호흡하세요. 아, 아, 자, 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게 점점 하늘이 파래지는데 너무 예뻐져요. 아, 여기 한 바퀴 돌아줄까? 계단 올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보이는지. 아. 오늘도 우리 아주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자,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예, 성공! 와, 빰, 빰. 와, 여러분, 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러닝 잘 뛰셨나요? <laughs> 아, 여기는 날씨가 무척이나 좋아요. 오늘도 저와 함께 러닝 뛰어주신 분들, 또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 우리 함께 건강해집시다. 슝.